인턴 사원 두 명이 들어왔는데 한 명은 이 분야에 좀 실력도 있고 경험도 많은 B였어. 그리고 한 명은 정말 갓 대학을 졸업한 C였어. 그래서 B는 조금 마음이 여유로웠는지 최종 피피티 자료를 설렁설렁 준비하더라고. C를 안일하게 봤던 것 같아. 아, 그래서 C보다는 내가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는지 최종 피피티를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진 않았어. 그런데 C는 B에 대해 본인이 많이 밀리니까 좀 불안했는지 그 최종 피피티 자료를 정말 <laughs> 목숨을 걸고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. 어느 정도냐면 내가 그 피피티를 봤는데 야, 이거 거의 홈쇼핑의 미래다 싶을 정도의 자료였어. 뭐 당연히 누구나 예상한 대로 C가 뽑혔어. <laughs> 왜냐면 사실 이 선배들이 봤을 때 B가 생각하는 이 능력이라는 게 결국 도토리 키재기에서 좀 큰 도토리 작은 도토리지 결국 둘 다 도토리인 거야. 뭐 선배들 눈에는 다 귀여운 후배들인 거지. 그리고 사실 전형 요강에도 최종 면접은 피피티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. 그러면 피피티로 승부를 보는 게 맞는 거지. 내 능력만 너무 믿고 저 사람을 살짝 우습게 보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을 때 저 사람에게 밀리는 경우도 생기기도 하더라. 그리고 또 신입은 뭔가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잘은 모르겠지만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이런 배우려는 자세와 의지, 그런 존재만으로도 이 선배들이 아 그래 맞아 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는데 본인의 과거를 리마인드 해주면서 사무실의 그 존재만으로도 빛이 되어주는 거거든. 그래서 너무 방심하지 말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갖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럼 오늘도 화이팅!